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K8 흰색 찾으셨다고요? 그런데 브라운 시트까지? 잘 오셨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드라이브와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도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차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매물 왜 주목받는지 함께 보시죠. 차량 제원 설명하겠습니다. 2023년 2월 등록 2023년식 K8 2.5 가솔린 노블레스, 주행거리 39,000km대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 3,685만원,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제휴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든든하게 남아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드라이브와이즈 HUD 플러스 스마트 커넥트 총 280만원 추가됐습니다. 차량 외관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깨진 곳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 LED 헤드램프 또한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의 그릴 또한 스크래치나 흠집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됐습니다. 저희 YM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스크래치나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는 17인치 휠이 장착됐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이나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깨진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돌팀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외부 범퍼까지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깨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컨디션 매우 양호하고요. 널찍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까지기 쉬운 가니쉬들 부분까지 흠집이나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앞쪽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스크래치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유리, 앞유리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앞도어, front 휀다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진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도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는 40% 정도 남아있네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100% 자사 매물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교환 부위는 조수석 프론트 휀다와 조수석 앞도어 교환된 차량입니다. 이 부위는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위니까요. 안심하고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K8은 흰색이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그만큼 컨디션까지 양호한 모습 보여줬고요. 실내는 어떤 컨디션을 보여줄지 한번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실내 2열로 들어왔습니다. 딱 앉자마자 드는 생각, 공간이 진짜 넉넉하다라는 겁니다. K8이 준대형 세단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면 플래그십 느낌 제대로죠. 거기다 보시는 것처럼 이 브라운 시트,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어두운 실내가 답답했던 분들에게는 딱 맞는 조건입니다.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공간이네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Armrest를 열어보시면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2구 컵홀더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에는 2열 에어 벤트와 아래쪽에 C포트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에는 측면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천장을 보시면 짧은 주행거리답게 오염 하나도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 컨디션도 흠집이나 까짐 없고 오염까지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컨디션 확인해 봤는데요. 역시 브라운 시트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1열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컨디션 보겠습니다. 흠집이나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까지기 쉬운 커튼로드까지 까짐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흠집, 오염, 까짐 없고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흠집, 오염, 까짐 당연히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적용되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천장에는 터치식 LED 룸램프 밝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빌트인 캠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버튼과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에 삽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는 베젤리스 룸미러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12.3인치 내비게이션 환하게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3D로 구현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HUD Smart Connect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빌트인 캠까지 적용된 모습이고요. 주행 중 상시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터치식 공조기 보여주고 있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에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옆에는 C포트와 USB 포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버튼, around view 버튼, 주차 감지 센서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는 이쁜 다이얼식 기어 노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그 옆쪽엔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는 2구 컵홀더와 스마트 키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마감된 핸들 상태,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흠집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paddle shift와 그 아래쪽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깔끔한 화질로 고급스럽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는 39,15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시면 디자인까지 변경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돼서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를 도와주네요.
1열까지 전체 컨디션 확인해 봤습니다. 외관 깔끔하고 실내는 감성까지 챙겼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옵션들도 알짜배기 옵션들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주행거리 짧은 준 신차급 K8 찾으셨던 분들께는 딱인 차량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말씀드리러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2023년식 K8 2.5 가솔린 노블레스 주행거리 39,000km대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 3,685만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850만원입니다. 보기 힘든 흰색 바디에 실내 브라운 시트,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주요 옵션들은 알차게 들어갔는데요. 거기에 3만 킬로대의 짧은 주행거리, 거기에 제조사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K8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